안녕하세요. 소운입니다. 여기는 시흥시 백오신도시의 옥구공원 앞입니다. 창 너머 보이는 산이 옥구공원 산이고요. 오이도 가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가 취미로 오랫동안 배양해오던 난과 매화 분재가 적잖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 유튜브 소운을 통해서 난 이야기, 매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애란생활 35년차, 매화 분재는 10년차입니다. 그래서 난 이야기, 매화 이야기는 좀 할 수가 있겠지요. 오늘은 이쪽 창가에 있는 석곡과 풍란을 보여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한국춘란, 중국춘란 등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까이서 보실까요? 네, 석곡은 원래 자생지에서는 5, 6월에 꽃이 피는데 요거는 지금 실내에서 자라고 있어서 일찍 핀 겁니다. 네. 꽃몽오리가 이렇게 생겨서 부풀어서 점점 자라서 이렇게 꽃이 피는 거고요. 각자 조금씩 다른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보통 석곡꽃보다는 조금 모양이 다릅니다. 소양 석곡이고요. 그리고 대부분 석곡은 꽃 모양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 석곡은 꽃색이 붉기 때문에 홍매라고 붙여졌습니다. 이름이. 그리고 뒤쪽에 있는 석곡이 철피 석곡 복륜이요. 복륜이라는 것은 이렇게 잎 끝에 무늬가 들어가는 것을 복륜이라 합니다. 그 앞쪽에 사자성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희미봉이라고 합니다. 희미봉은 꽃이 크기가 좀 작고요. 꽃 모양도 특이합니다. 이렇게 다른 난하고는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 네. 석곡은 자생지가 우리나라와 일본, 중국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남쪽 해안가의 이렇게 비탈진 곳에 바위나 해고 같은데 붙어서 사는 착생란입니다. 뿌리가 땅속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뿌리를 바위나 이렇게 해고에 붙여서 사는 그런 착생란이요.
풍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풍란은 이렇게 잎이 둥글게 생긴 풍란은 대엽풍란입니다. 대엽풍란도 원래는 여기 지금 대엽풍란이 무지가 없네요. 이렇게 아무 무늬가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무늬가 나오는 것을 이제 변이종이라 하는데요. 무늬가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조금 또 더 관상 가치가 높아지기도 하고, 예, 그렇습니다. 다르죠. 이렇게 무늬에 들어가는 모양이. 우선 대엽풍란이 먼저 이렇게 꽃을 맺었네요. 대엽풍란이 먼저 피고요. 그리고 소엽풍란은 좀 뒤에 이어서 핍니다. 아직은 소엽풍란은 꽃이 전혀 보이지 않고요. 대엽풍란은 현재 이렇게 세 품종이 꽃을 맺었습니다. 여기 뒤에도 잎장 뒤에 보면은 이렇게 숨어 있어요, 꽃이. 네. 그리고 잎이 이렇게 좁은 풍란은 소엽풍란이라고 합니다. 소엽풍란은 잎이 아주 짤막한 것도 있고요. 좀 긴 잎도 있습니다. 이렇게 잎에 이제 변이종으로 무늬가 들어가거나 모양이 이렇게 좀 야무지게 생겨서 잎이 좀 짧으면서도 특이하게 생긴 이런 풍란들이 이제 관상 가치가 더 높아서 애란인들이 선호하는 그런 풍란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무늬가 황금색으로 들어가서 금유황이라고 이름이 지어졌고요. 정자송이고요. 이렇게 비취라고 하고요. 천옥보, 소운 이렇게 각자 다른 이름이 붙여집니다. 원래의 소엽풍란이 이제 이런 상태에서 아까 잎에 무늬 들어간 그런 난들이 변이가 됐고요. 이 소엽풍란은 아주 최상작으로 잘 자란 그런 소엽풍란입니다. 올해 꽃을 또 기대하고 있고요. 작년에는 부채살처럼 꽃이 하얗게 벌어져서 굉장히 예쁘게 잘 피워졌습니다. 올해도 기대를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석곡과 풍란에 대해서 좀 감상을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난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